됐다. 아! 멀리 보자. 불펜 쉬어가는. 언제까지 쉽니까 불펜은? 지난주에 두 경기 했는데. 아니 뭐 비와서 안 해. 뭐해? 아니 강민호, 디아즈. 아 근데 강민호 채워. 아 강민호 채워. 아 저 형님 근데 언제까지 잘하는 거야? 진짜 강팀이네 그냥. 아니 근데 지금 안타 세 개 맞은 게 이재현, 김영웅, 강민호. 그러니까 우리 타자들한테 저공 주면은 난 저렇게 이렇게 못 친다고 진짜 내 집문서를 걸 수 있어. 근데 야 바깥쪽에 슬라이더 이것도 이렇게 맞아야 되냐? 아니 이 정도는 아니잖아. 이게 뭘 못했어 송영진이. 와 우리 절대 못 쳐 우리 진짜. 아, 이 뭐 저 너무 차이가 느껴지네. 근데 예상했잖아. 한잔해. 어. 그냥 삼 등 내려가면 그만이야. 원래 평소 송영진이었으면 여러분들 볼질해가지고 주자들 내보낸 다음에 어, 위기를 쌓고 이랬는데 이거는 자연재해야 자연재해. 차라리 투 들어맞는 거는 문승원처럼 될 수 있다니까? 이 칭찬이에요 이거. 어 차라리 홈런을 맞더라도 이닝 먹어주면서 로테이션 돌아준다니까? 이제는 이제 이제 빠따 들고 있는 놈들인데. 어. 오 지영이 형 나이스. 예. 갖다 맞추기 전법. 근데 뒤에 누가 치냐고? 또 최준우 처형대야? 아니 준우 씨한테 은근히 이게 많이 걸리네. 아니 최준우가 포텐을 이게 보여줘야 되긴 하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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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나이스. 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한번 투수 코치님 올라오나 저쪽도? 예. 지환아 그러면 네가 해줘야겠지? 예. 네, 박지한 씨가 조금 좀 부진하긴 합니다. 어, 근데 우리도 이제 풀타임 박아놓고 쓸려다 보니까 정준재나 박지한이나 마찬가지긴 해. 그죠? 어떻게 뭐 시작하자마자 잘하겠어. 근데 박지한이 좀 해줘야 됩니다. 아니요 아니요. 병살 보지 마시고요. 잘못 보신 거고요. 그렇지. 이런 건 치지 말고. 약간 최원태식 제구 안 되고 표정 안 좋고 힝? 이 표정 나왔나? 투볼 가만. 아 빠따 한번 진짜 시원하게 터지면 아 뭐 될 것 같은데? <laughs> 우리는 안 치는 게 전법이라고? <laughs>
유격수 글러브 속으로 이 루 하나 더 잡으러 들어갑니다.
나이스! 와 진짜 이게 야구가 이렇게 몸에 해로워요.
아, 이게 안 될 놈들은 안 되는구나. 야, 이걸 도둑 맞아야 되는 거야? 아, 경찰 불러. 아, 근데 이 진짜 이씨. <laughs> 야, 지배씨 쓰러졌는데? 야, 지배씨 병원 가야겠는데? 와, 저거. 어, 그냥 진짜 살려주세요. 아니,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다고요. 아니, 근데 이게 넘어가면 야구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와. 아니, 근데 이재현 선수 너무 말도 안 되긴 한다. 야, 바깥쪽에 밀어가지고. 야, 무슨 박병호세요? 이재현이, 그러니까 이게 장타출이 그 작은 체구에 대단하긴 해. 근데 삼성이 작년 전까지 맨날 못 쳤잖아요. 여러분들 여기가 한동안 소총부대다. 장타 없이 라팍에서 똑딱이들만 모여있대. 작년에 이성규요, 김영웅이요 해가지고 장타툴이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터졌어요. 일 년 만에 홈런이 한 백 개 늘었을걸요, 삼성이? 나이스! 영진아! <laughs> 영진이는 해준다는데, 어. 불펜 싸움은 진짜 우리가 개세긴 해요, 여러분들. 불펜은 답도 없어. 구십칠 년생 안지현 치어리더랑 동갑 한두 손을 필두로 해가지고 빠따가 문제인데, 어. 근데 주자 득점권에 한 명만 일단, 일단 선, 이제 점수부터 내보자. <laughs> 네 뒤에 한유섬이다, 애쪼가? <laughs> 그렇지! 우익수가 다이빙 뜨기는 좀 애매했던 것 같고, 그쵸. 근데 이 타구가 애매하다 보니까 이루주자도 무지성으로 홈은 좀 어려웠고, 음, 에레디아 오늘 두 타석에 안타 두 개. 예, 조금 살아나는 느낌 같기도 하고, 예. 야이야이야이야. 득점권 날려버려라. 홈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믿어보자. 일 점이 어디냐! 유섭이 형. 이러면 되었다, 이러면 되었어. 이게 한유섬이지. 어, 좋았다, 좋았다. 어, 진짜 존나 억울하네. 아니, 진짜 이재현한테 아까 너 박병호야 왜 이렇게 치는다는데, 와. 야, 이 밀어가지고 넘겨버리니까 뭐, 뭐 지금은 라파가 아니더라도 비거리 좀 나오지 않았어요? 예. 아, 잠깐만. 아, 안돼, 대곤시치! 고명준 몸 푸는 중. 아니, 바꿔줘 감독님. 뭐해 이제 진짜 이 누룽지탕 씨. 빠따들이 문제지, 빠따들이. 어. 감독님 좀 맡겨요. 오늘 엘이디 멀티히트인데.
에레디아는 확실히 오늘 이후로 다시 좀 살아나는 모습? 실투 안 놓치잖아. 어. 자, 이제 누가 칠래? 그 생각을 우리가 안 했는데, 자, 고명준 앞에 한유섬 두 명을 제껴야 이제 박성환까지 가는 거구나. 오, 잠깐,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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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정준재 백홈 점수 삼 대 이. Come on. 입 벌리고 아 이렇게 쳤는데 적시타가 됐음. 오, 삼 대 이 나이스. 한유섬, 한유섬. 아, 명준아! 실투 놓치고 투심 몸쪽 오는 거 못 치고. 야, 야, 삼구삼진 이거 흐름. 아, 하지만 하지만 괜찮아. 박성환이 있잖아. 어, 박성환 해주자. 오케이, 좋아요. 어. 아, 근데 잠깐만, 여기 박성환, 근데 이게 범타가 되더라도 박성환이 좀 돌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뒤에 이지영인데. 나이스. 근데 공을 안 주잖아. 이런 개 같은 거. 욕심 내든가 헛스윙해도 괜찮으니까. 아, 좀 욕심 좀 내봐 성환씨. 왜 이렇게 사람이, 아니 꿈도 없어? 아니 당신이 쳐야 된다니까. 아, 아니 뒤에 이지영이라니까. 아, 좀 칠만 했는데. 아, 근데 뭐, 어, 이게 잘 치는 팀이었으면 유격수가 이렇게 사구만 두 개 해주고 출루만 해도 솔직히 개 잘하는 건데, 어, 근데 우리가 수준급의 타자들이 없어요. 이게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게 유격수가 또 돌려서 적시타까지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영이 형 되나? 삼성전에 그래도 좀 잘 쳤거든요. 예.
밀어내면서 오른쪽 뻗어갑니다.
됐다. 아, 아, 이런 게 들어가서 최소 두 명, 세 명 들어와야 뭐가 야구가 되는데. 되나? 아, 근데, 아, 아.